자, 범주형 자료, 수치형 자료 이렇게 나누면 간단하게 우리가 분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디테일하게 구분하는 거를 우리가 척도로 구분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척도. 무슨 얘기냐면 범주형 자료는 명목 척도, 순서 척도를 갖고 있고요. 수치형 자료는 등간 척도, 비율 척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를 크게 보면 두 가지 범주형 자료, 수치형 자료 이렇게 나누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누면 네 가지 형태로 조정이 됩니다. 나눌 수가 있습니다. 더 없어요. 요 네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외우기 쉽겠죠. 여러분들 그렇게 뭐 많은 게 아니고. 자, 명목 척도는 그룹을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그죠? 범주형 자료는 그룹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룹인데 요렇게 성별, 그 다음에 자동차 종류, 뭐 성별 남자 여자 이런 거를 의미하고요. 자, 순서형 자료는 10대, 20대 요렇게 의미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척도는 키를 사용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측정 척도인데 이런 형식으로 측정이 된다는 겁니다. 범주형 자료는. 자, 그 중에서 명목 자료 또는 명목 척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이 얘기하는데 nominal이라고 영어로는 표현이 되는데 nominal 척도는 측정 대상을 구분하거나 확인할 때 쓰는 겁니다. 대부분 성별, 혈액형, 뭐 직업 이런 걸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ordinal 데이터 또는 순서 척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순서 척도 또는 순위 척도. 여기 말에서 보면 순서라는 의미가 있죠. 자, 무슨 얘기냐? 여기서 우리가 그룹을 의미하는데 그룹의 의미가 이렇게 순서적인 의미를 갖고 있을 때입니다. 예를 들자면 학력. 학력보다는 우리가 나이대라고 해주는 게 더 좋겠네요. 무슨 말이냐? 연령대, 나이대 그러면 10대, 20대. 그럼 여러분들은 나이대에 따라서 뭐 20대에 속해지겠죠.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이대 하면 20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0대 다음에 20대, 20대 다음에 30대. 자, 그래서 뭐냐면 순서가 존재하죠. 그룹이지만 밑에 있는 그룹과 위에 있는 그룹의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학년 그러면 1학년 다음에 2학년으로 올라가죠. 2학년 다음에 3학년으로 올라갑니다. 3학년 다음에 또 4학년으로 올라가죠. 그죠? 그런데 이게 그룹을 의미하지만 1학년 그룹, 2학년 그룹을 의미하는데 1학년 그룹 다음에 2학년 그룹으로 올라간다. 이 그룹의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를 우리가 순서형 척도라고 합니다.
남자, 여자는 남자 다음에 여자가 아니죠. 여자 다음에 남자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단순히 순서가 없이 그 자료 자체로 구분이 되는, 그룹이 구분이 되는 거를 우리가 nominal 척도, 명목 척도라고 하고요. 근데 이렇게 그룹이 정해졌는데 이 그룹이 순서가 정해져 있어서 1, 2, 3, 4로 올라간다. 그룹이 점점 점점 높은 그룹으로, 위에 그룹으로 이제 올라간다. 그러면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서형 그룹이 존재한다. 그러면 순서 척도. 그 다음에 순서가 없는 그룹이다. 그러면 명목 척도. 요렇게 크게 두 가지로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굳이 이렇게 안 나누고요. 여러분들 나누기 어렵다 그러면 범주형 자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우리가 구분할 때는 범주형 자료라고 부르는데, 나중에 우리가 통계 분석할 때는 명목 척도, 순서 척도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그냥 범주형 자료인지만 우리가 체크를 해주게 됩니다. 이 명목 순서 상관없이요. 그렇기 때문에 범주형 자료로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뒤에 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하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립니다. 자, 등간척도입니다. 등간척도는 절대 0점이 존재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설문조사를 할 때 0부터 시작하지 않아요. 1, 2, 3, 4, 5 이렇게 측정을 합니다. 그죠? 0이 없어요. 1점, 2점부터 5점까지 측정이 되죠. 자, 그거를 우리가 설문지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쓰는 이 리커트 5점 척도라고 하는데, 이렇게 설문 문항에서 1번 다음에 2번. 자, 그런데 그 등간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있으면 여러분들 점수를 줄 때 매우 불만족, 매우 만족 이렇게 줄 때 중간을 정확하게 반반씩 쪼개서 합니다. 그래서 1, 2, 1에서 2는 2배, 2에서 3도 우리가 1배, 3에서 4도 똑같은 내용으로 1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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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등간, 간격이 똑같다. 그래서 등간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몇 개 없어요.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설문 문항이 등간 척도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1, 2, 3, 4, 5 그러면 리커트 5점 척도, 그 다음에 7점을 하면 리커트 7점 척도 이렇게 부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설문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그죠? 그럴 때 이 설문 문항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얘를 뭐 리커트 5점 척도로 개발해 달라 뭐 이렇게 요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리커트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경우도 있어요. 온도는 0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0이라는 말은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인데 여기서 우리 온도는 0을 얼음이 어는 정도를 0으로 우리가 딱 고정을 해서 얼음이 언다 그러면 0부터 시작해서 영하, 영상 우리가 이렇게 온도를 부릅니다. 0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죠. 온도가 0이라는 말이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의미니까 해석이 안 되죠. 그 다음에 IQ 지수 같은 것도 있는데 IQ 지수는 모든 사람을 그 나이대에 있는 사람들의 IQ를 보통 평균 사람을 100으로 기준을 잡고 100보다 낮다 높다를 재는 겁니다. 그래서 IQ가 0이라는 말은 없고 IQ가 100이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보통 일반적인 의미로 100을 기준으로 잡아서 우리가 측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절대 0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이런 값들이 있습니다. 많지는 않아요. 아마 대부분 리커트 척도의 설문 문항을 가장 많이 우리가 분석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비율 척도입니다. 비율 척도는 0이 존재하는 키다. 그러면은 키가 0cm부터 출발해서 올라가죠. 그런 것처럼 절대 0이 존재하는 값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시험 점수, 스트레스 점수, 키, 몸무게, 우리가 구하는 대부분의 수치형 자료는 비율 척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별하게 설문 문항은 우리가 수치형 자료지만은 등간 척도를 이용한 자료다라고 우리가 구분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치형 자료, 등간 자료, 비율 척도 이렇게 굳이 안 외워서도 됩니다. 자, 크게 보면 이렇게 나눠집니다. 명목 척도, 순서 척도, 이 두 가지는 다 그룹을 의미합니다. 그룹으로 나누는 그룹을 우리가 생성해주는 변수. 그래서 명목, 순서 다 포함을 해서 우리가 범주형 자료 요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등간 척도, 비율 척도를 합쳐서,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건 비율 척도입니다. 등간 척도는 거의 안 써요. 안 쓴다는 말은 설문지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합쳐서 우리가 수치형 자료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료는 범주형 자료냐 수치형 자료냐 이렇게만 우리가 크게 구분해서 뒤에 분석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근데 뭐 요 정도 4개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4개 정도도 추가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자, 우리 연령 그러면 우리가 비율 등간척 아니 비율척 그 범주형 자료냐 아니면 순서형 자료냐에서 보면 얘는 순서형, 아니 그러니까 우리 그 수치형 자료입니다. 그죠? 연령 1, 2, 3, 4, 0살, 1살, 2살, 3살 이렇게 값을 가지니까 수치형 자료겠죠. 수치형 자료에서 비율 척도를 의미합니다. 연령은. 자, 그런데 홍길동이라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연령대로 측정을 했어요. 우리가 설문지 있죠. 설문지를 쭉 갈 때 설문지에 당신의 나이는 몇 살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20살, 21살 이렇게 적게 되겠죠. 그러면 이 데이터는 무슨 데이터가 되냐면 수치형 데이터가 됩니다. 특히 그 중에서 비율 척도를 이용한 수치형 자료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설문지에 누가 10대입니까? 20대입니까? 라고 체크를 해서 여기다 체크를 해주게 되죠. 자, 요렇게 자료를 측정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우리 연령대, 여러분들을 그룹으로 측정한 겁니다. 실제 나이가 아니고 20대라는 그룹으로 측정하고 30대라는 그룹으로 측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연령대는 뭐가 되냐면 수치형 자료가 아니고 범주형 자료, 특히 범주형 자료 중에서도 10대, 20대, 30대 순서를 갖게 되니까 순위 척도를 이용한 범주형 자료가 되겠습니다. 크게 나눠보면 얘는 수치형 자료고요. 얘는 범주형 자료가 되는 겁니다. 자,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연령은 그 값 자체로 해서 수치형 자료고요. 연령대는 범주형 자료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분석할 때 다르게 분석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뒤에 가서 이제 통계학 시간에서 뒤에 다 배우게 되면 여러분들이 일일이 데이터를 갖고 이제 분석을 하고 또는 어떤 분석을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될 거예요. 본인들이 수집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저장해 놓은 데이터를 갖고 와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될 텐데, 그때 이 값이 수치형 자료냐 범주형 자료냐에 따라서 분석 기법이 바뀌어지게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잘 고려를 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 차이를 꼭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수치형 자료다, 범주형 자료다, 이렇게 나누시면 되겠어요. 자, 리커트 척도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 2, 3, 4, 5, 6, 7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해서 쓰는 게 있습니다. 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서스턴 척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등간 척도로 하는데 값이 등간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서 값을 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휘 차이 척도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휘 차이 척도법은 얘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면 빠르다, 오른쪽은 느리다, 이렇게 체크를 해서 서로 상반돼서 쓰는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쓰는 자료들도 있고요. 또는 고정척합 척도라 그래서 전체를 100점으로 해서 여기다가 값을 이렇게 넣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체 합이 100점이 되게끔 여기다가 값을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측정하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측정하는 척도들은 다양하게 우리가 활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값들을 나눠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뭐예요? 범주형 자료, 수치형 자료. 그 다음에 또 네 가지로 더 쪼개면 범주형 자료 안에 명목형, 순위형, 수치형 자료에는 등간, 비율 이렇게 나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또는 디테일하게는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우리 테스트 해볼까요? 자, 우리 만족도 조사를 하는데 1점, 2점, 3점, 4점, 5점 이렇게 우리가 리커트 척도를 측정했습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죠? 네, 우리 등간 척도입니다. 그 다음에 속도 있죠? 이렇게 소수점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실수 형태로 값을 무한히 많이 연속적인 값을 가질 때 얘는 네, 수치형 척도면서 비율 척도가 되겠죠. 자, 학년입니다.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여러분들은 이 중에 하나의 그룹이 되겠죠. 자, 그런데 순서가 있죠. 그래서 순서 척도, 범주형 자료, 순서 척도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색깔이 있습니다. 이 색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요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하나의 값을 갖는다. 그러면 명목 척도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범주형 자료 중에 그룹으로 나눠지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자료의 종류 중에 특별하게 시간의 관점을 다루는 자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료를 구분할 때 범주형 자료냐 수치형 자료냐 이렇게 대부분 구분하는데, 간혹 가다가 시간의 관점에서 분석하는 게 있는데 어떨 때 하냐면 횡단 자료냐 종단 자료냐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자, 횡단 자료라는 건 뭐냐면 cross sectional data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 번의 시간에 얻어진 자료. 자, 그래서 우리가 설문지를 돌릴 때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이렇게 한 번 딱 돌려서 시간을 뭐 보름, 뭐 이틀, 3일 또는 보름 이렇게 해주고 한 타임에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뭐 하루라는 의미가 아니고 뭐 이틀, 3일, 뭐 보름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종단 자료는 우리가 시계열 자료라고 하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게 우리가 그 주식 자료 있죠. 주식 자료는 매일 변화하면서 얻어지는 자료죠. 그래서 주식이라든가 또는 뭐 GDP의 변화, 그래서 뭐 매월 GDP 변화하는 것들을 쭉 나열을 하면 하나의, 하나의 값을 연도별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하는 거예요. 하나의 값입니다. 하나의 변수 또는 하나의 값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쭉 나열하는 자료를 우리 시계열 자료 또는 종단 자료.
영어로는 longitudinal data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관점에서 계속 우리가 누적해서 값을 우리가 갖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자료는 우리가 한 번에 딱 끊어서 우리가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 만족도, 그러면 2023년도 소비자 만족도, 그러면 뭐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딱 그 시간에 한 번에 딱 얻어지는 자료. 우리가 쓰는 모든 데이터들은 거의 다 횡단 자료입니다. 근데 특별하게 시계열 자료로 활용을 해서 쓰는 자료가 있는데, 이 종단 자료 또는 시계열 자료는 별도의 통계 분석 기법을 활용을 해야 돼요. 이거를 time series 뭐 regression 또는 시계열 뭐 회귀 분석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의 범위는 벗어나기 때문에 우리 통계학에서는 우리 이번 시간 전체 통계학에서는 요거를 배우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특별한 전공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종단 자료다라고 부르는 그런 데이터들이 있다. 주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데이터가 있다라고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데이터가 범주형 자료의 이 범주형 자료인지 아니면 수치형 자료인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통계 분석 기법들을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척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척도도 꼭 뭐 알아두시면 좋겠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범주형 자료인지, 만약 어떤 값이 주어지면 이 값이 범주형 자료인지 아니면 수치형 자료인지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구분하셔야 됩니다.